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안민석 민주당 오선 의원의 컷오프가 오늘 확정됐습니다. 어제 사실상 컷오프 전략 지역구로 선정됐을 때만 해도 안민석 의원의 표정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표정이었지만 오늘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이 지역구의 전략공천을 발표했습니다. 차재호 교수입니다. 자, 그러자 안민석 의원 극단적인 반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안민석의 표정을 봐서는 탈당해서 출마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안민석을 잡기 위해 경기도 오산에 출마를 선언했던 이 최서원 씨의 딸 정유라 씨는 안민석의 컷오프가 결정되자 키키키키키 거의 빵 터졌습니다. 이제 안민석 잡으러 오산 갈 필요가 없다는 뜻 같습니다. 자, 지금 정유라가 하지 않으니까 이재명이 안민석을 밀어버렸다. 지금 안민석의 심정은 어떨까요? 자, 이번에 민주당의 공천 파동 수준을 넘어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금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그나마 긍정적으로 평가할 것은 오선 설훈 의원과 오선 안민석 의원이 공천을 못 받게 됐다는 겁니다. 자, 지금 설훈 의원 친이낙연계의 좌장이라고 하지만 과거에 그가 했던 김대업과 했던 짓 이런 것들을 보면 과연 이런 사람이 오선 의원이라는 게 창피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설훈 의원 같은 경우는 친이낙연계고 비명계이기 때문에 날린 것 같고, 안민석 의원은 친명계입니다. 사실 친명계라고 해주진 않았을지 모르지만 이재명을 위해서 그렇게 충성 발언을 계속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이재명은 계륵 같은 존재다. 또 이 뭐 불륜, 음주운전, 뭐 사기 이런 사람들은 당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한다. 이런 발언들이 이재명을 자극했고 이걸 기억하고 있다가 결국 안민석을 친 게 아니냐는 그런 의혹마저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는 돌고 있는 그런 지경입니다. 다 떠나서 설훈 안민석은 민주당이 잘 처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민석은 컷오프가 확정된 뒤 뭐라고 했을까요? 정유라의 표정은 어떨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안민석 민주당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결국 안민석이 컷오프 됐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오늘 자신을 희생양 삼아서는 안 된다며 당의 결정에 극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 전략공천관리위원회는 오늘 경기도 오산에 이 안민석을 컷오프시키고 그 자리에 영입인재 이십오, 이십오 호 차지호 카이스트 문술미래전략대학원 교수를 전략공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차지호 교수. 이에 안민석 의원은 입장문을 내고 경선의 기회를 달라는 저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았는데 중앙당은 납득할 만한 설명이 없다. 친명이라는 이유로 또는 계파 갈등을 무마하기 위해 저를 희생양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피, 이 비명만 쳐내니까 친명을 왜 안 치냐 이런 반발이 나오니까 끼워넣기로 친명 안민석을 쳤다 이런 주장인데, 그걸 다 떠나서 가슴에 한번 손을 얹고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안민석 의원은 저는 그동안 오산에서 다섯 번 모두 십오 퍼센트 이상 이겨 당선되었고 이번 총선에서도 압승할 자신이 있다. 당의 정무적 판단이라면 그 정무적 판단 역시 모두에게 공정해야 형평성에 맞지 않느냐고 반발했습니다. 자, 다섯 번 모두 십오 퍼센트 이상 이겨 당선됐다. 민주당한테는 정말 텃밭입니다. 텃밭. 누가 나와도 당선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러나 안민석의 지역 이 영향력도 무시 못합니다. 안민석이 무소속 또는 이낙연 신당으로 출마한다면 국민의힘이 어부지리로 당선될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안민석 의원은 지난 오산시장 선거에서 중앙당의 일방적인 전략공천 지정으로 지역이 분열되었고 선거는 패배했으며 이 그 상처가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 년 전 아픔을 기억하는 오산 당원들은 전략공천 결정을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저를 믿고 달려온 오산의 당원 동지들과 지지자들께 당이 납득할 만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나. 오산의 공천 신청 후보 중 일 인이 도덕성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열심히 뛰어온 다른 후보들에게 경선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것도 상식적이지 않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게 또 무슨 말입니까? 아무튼 지금 민주당의 오산 민주당원들이 들고 일어나면 이번 선거 국민의힘도 해볼 만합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오산의 총선 승리를 향한 절박한 심정으로 오산 전략공천 추천을 재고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 오산 당원 동지들께 상황을 보고드리고 의견을 경청하는 숙고의 시간을 갖겠다고 했습니다. 자, 숙고의 시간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재명 지도부는 이거 재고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차없이 그냥 갑니다. 자, 그렇다면 안민석의 선택은 탈당 출마입니다. 자, 이 지금 안민석의 낙선을 가장 바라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최서원 씨, 개명 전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는 안민석 의원이 올해 총선에서 자신의 지역구인 경기도 오산에서 컷오프 됐다는 소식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십팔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키키키키키키키라고 적으며 안민석 의원을 저격했습니다. 자, 이 나름 농계 스타일로 안민석 물귀신 하려고 했는데 내가 데리고 가기도 전에 이재명 대표가 낭떠러지로 밀어버렸다. 아, 좋은 말입니다. 낭떠러지로 이재명 대표가 밀어버렸다. 오죽했으면 이재명 대표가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충성 발언을 계속한 안민석을 낭떠러지로 밀어버렸겠습니까? 아무튼 총선 기간이 되고 공천 기간이 되니까 그래도 웃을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